아이고, 파이 오늘 엄청 덥다. 오늘은 바람도 한 점 없네. 어? 역대급 폭염인데? 파이는 안 더운가? 어? 파이 안 지쳐? 아이고, 그 바닥에도 시원한가? 아이고, 우리 파이 오늘도 밥 잘 먹고, 그래도 파이, 응? 더운데 아주 잘 버텨주고 있네. 아이고, 옆에 봐라, 옆에. 응? 금방 닦아줬는데 또 그러네. 옳지. 아, 그래도, 응? 이 아파도 잘 먹어줘서 아주 고맙네, 아주. 아이, 응? 옳지, 옳지. 바닥이 시원한가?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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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야. 옳지. 아유, 우리 파이 잘생겼다. 응? 우리 파이, 어이구, 잘생겼어. 게르릉, 게르릉. 파이야. 아유, 잘생겼다. 응? 파이 게르릉, 게르릉. 좀 쉬었다 또 먹자. 옳지. 파이가 요즘에 닭가슴살도 세 개 먹고, 어? 하루에 주로 한 열 개 날리는구만. 어? <laughs> 응? 식사료도 이제 조금씩 잘 먹고, 응? 알갱이도 조금씩 먹고. 아이, 아이고, 이뻐, 우리 파이. 아이고, 거기서 좀 쉬고 있어, 이제.